안녕하세요, 아쿠아차입니다. 자, 오늘은 어디 가죠?
정관장.
정관장. 정관장 중국 이름 뭐죠?
한정人参有限公司.
아, 오늘 여기 구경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봅시다. Go go 갑시다.
그거?
Go go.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가자. Go go.
그거?
응? 어떻게 하지? 응.
아, 이거 怎 么弄啊？
발로 하면 된다.
아, 다
<laughs> 봐봐.
오.
야.
뭐 종류가 많네, 우리가 아는 것보다, 그치?
음.
이게 그거야. 우리 집에서 먹고 있는 거.
우리가 먹고 있는 게 이거야.
어.
<laughs> 이거 뭐지? 이거는, 이거는 뭐야?
청소잖아.
어, 증서. 이것도 중국어라서 여기서 못 알아보겠다.
아, 이게다, 이게, 이게, 이게다. 우리 지금 먹고 있는 게 이게다.
이거야.
이거는 우리 그 전에 먹었던 거.
오케이.
근데 이게 지금 큰 걸로 나왔잖아.
어, 어, 어.
우리는 이게 조그만 거잖아.
음. 어, 먼저 올라가죠, 우리 이 층에. 이 층.
타이프.
아, 메뉴. 식당 메뉴. 여기 식당이에요.
아, 식당, 식당 위에 올라왔는데. 먹을 줄 알아.
어, 자, 여기 내부는 촬영 금지라니까 여기서 끊고 이따가 바깥에 나와서 찍을게요. 예, 바이바이.
그래서 지금 저희가 회사 설립은 이천십일 년이고 공장을 가동 시작한 건 이제 이천십삼 년 말씀드린 걸로 시작을 했고, 지금 그 이후에 이제 십 년간 가동을 하면서 일단은 원래는 저희가 정관장 이름이라는 이름으로 시작을 안 했어요.
네.
은진원이라는 현지 브랜드로, 정관장하고 일단 중국이고 이제 좀 육년근이 아니고 뭐 등등 차이가 있으니까 은진원이라는 브랜드로 시작을 했다가 그 이후에 사업을 폭넓게 보자 해서 저희 고정 브랜드를 이제 은진원이 아니라 정관장, 한국하고 똑같이 정관장으로.
네.
한국에 지금 서브 브랜드가 되게 많이 생겼거든요. 뭐 화장품부터 시작해서 뭐 홍삼을, 홍삼도 들어가지만은 홍삼 외에 이제 성분들이 더 추가된 굿베이스라는 제품들, 그 다음에 뭐 사료, 그 다음에 스파 산업 이런 거 여러 가지 서브 브랜드 생겼는데, 원래 갖고 있던 브랜드가 은진원이라는 이름이었는데 저건 이제 저희 여러 가지 제품 중에서 뿌리삼에만 사용하고 있어요.
아.
하면서 회사도 인삼에서 홍삼으로 바뀌면은 이제 이십이 종인 사포닌이 이제 삼십이 종으로 생기고, 그 학, 이제 그래서 이렇게 캔에 담는 이런 형태의 뿌리삼 제품화 형태는 거의 백 년이 넘은 거거든요. 한국에서 시작한 지가.
네.
그래서 지금 저 상태로 보존한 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의, 물론 우리가 보증기한은 십 년이라고 돼 있지만 이제 실제로는 이십 년까지도 그 이상, 그 사람이 먹는데 이상이 없는 게 이제 발견된 사례가 있고요.
네. 요거는 거의 뭐 판매가
요즘은 요거는 이제 조금 이게 단종된 제품들도 지금 다 같이 있어서 요거는 지금 단종 수준이고요.
아, 단종된 거. 아. 네.
나머지 제품들 겨우 어떤 거요?
이건 근데 처음 봐요. 이거요.
이거요?
<laughs>
아, 이것도 지금은 단종했죠.
아, 단종했어요.
한국에서, 한국에서 지금.
아, 단종.
팩도 있네요, 팩.
네, 마스크팩도 있고,
<laughs> 화장품.
화장품, 마스크팩?
응, 마스크팩.
어, 사탕이나 젤리 형태, 캐, 젤리나 캔디.
아.
최근에 이제 저기 약, 약품도 저런 게 있지만 얇은 필름, 필름형 제형도.
네.
아, 그러니까 필름처럼 돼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맞죠?
네, 입안에 넣어서 녹여 먹는 식인데, 네.
네. 아, 어,
그래도 주력은 이거죠. <laughs>
거의 이거랑 석류하고, 네, 요 홍삼장.
성령, 주력, 홍삼장.
아까 말씀드린 홍삼하고 물만 만들었다는 제형. 그래서 저거 두 개가 제일 주력 제품.
오늘의 순두부탕. 나 아까 봤어.
그래.
네?
오케이.
줘?
조금만.
저? 됐어?
응.
오, 맛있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구내 식당. 운동은 맛있네.
그 앞에는
난 왠지 식판에 먹는 밥이 맛있어.
근데 반찬이 맛있어서 직원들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맛있어요.
밥 다 먹을래.
맛있다.
이제 그쪽 라인.
저는 영상을 조금 찍어서 좀 잡으려고 했는데.
아내를.
白，没有一颗心，撒盐。